그래. 아, 민수야.
민호야?
민호 아빠.
안민호?
늘어지게. 오케이.
내보다 한 달 늦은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야 이쁘다. 응, 그거 이뻐야지.
근데 저
어, 어머니.
너 사진 찍으니까 또 아주
오늘은 잔칫날이에요.
머리.
똑바로 쳐다보네 그냥.
민호 잔칫날인데 원래 28일 28일 날 하는 건데 지금 날짜에 27일로 돼 있죠?
근데 얘가 이제 머리끼 머리 쓰는 걸 안 쓰려고 그럴 거라고 또. 어, 어머 언니가 있어서.
미국 날짜에도.
여기 큰 아버지, 큰 집 형님.
언, 아이고.
민호야.
이게
누가 집는 건데?
네. 자, 따, 따, 할아버지 보자.
아 허리. 이거 뭐 어떻게 매냐 이러냐?
괜찮아 그렇게 주는 거야. 뭐 그걸 끼느냐 그래.
아니 요거 요거를 다 잡고서 매야 되는데. 안 오라 내가 매고.
같이.
야 민호 이제 가운데 꽃 위에다가 앉힐 거야.
그 테이블에 앉으세요.
테이블에다가.
상에 앉으면 너무 낮아가지고 애기 안 보여.
어머니 저로 나. 어머니 저쪽으로 좀 가세요.
민정아, 민지야 이리 와봐.
가, 어디다가 채는 거야?
엄마 거기 계세요?
옆구리에다?
이리 와.
여기 여기다가 어머니?
민정이 왜 거기에 껴가지고 온다는데 안 껴가지고
여기다?
예, 거기다 이렇게 해주세요.
어.
보이, 보이게 위로 조금.
이렇게 어머니 이렇게? 응.
그래 앞으로 채줘.
야 민호 봐라.
엄마 거기 계세요. 지금 나오지 마세요.
어 나는 나갈 테니까.
이따가 제가 앉으세요. 그러면 앉기만 하세요.
야 민호야
오, 오.
이쁘다 민수.
민호야 여기 여기 여기. 옷 좀. 어, 이거.
애기, 애기 붙들고 계세요.
저리 가. 저길 봤으니 어떡해.
어, 저봐.
아니, 지금 안 찍어요. 지금 안 찍어요.
어유, 민호야.
야, 문, 문장 났네.
민호야.
어이.
함민호. 민호야. 아유, 함민호.
어 머리가 이렇게
아이고, 이쁘네.
이, 이, 예, 그쪽에 좀 뒤로 좀
뭐라 그런다.
뭘 좀 뒤, 어 애미가 붙들어라 거기를 뒤에서 이렇게 살짝.
잘라주세요. 이거 봐라, 이거 봐라.
민호야.
어, 어.
어.
어, 민호야.
함민호.
야,
민호야, 민호야, 민호, 한민호,
민호야.
민수야, 여기 봐.
민호, 아이고.
연, 연필, 연필 입에 빼주시고요.
연필 입어 빼고.
됐어, 됐어.
연필 입, 입에서 빼주시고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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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이거.
아니세요, 엄마 아니세요.
이야.
괜찮아요. 어, 어. 다시 한 번.
아이고, 잘하네.
어, 역시. 어.
다시 한 번 찍자.
역시 사장님이 다르.
다시 한번 하게 또.
어, 어, 어.
어,
어디 보자. 나봐라.
거기가 있으면 안 돼. 아버님 이리 와요.
괜찮아요. 안 울어, 괜찮아.
옆, 옆, 옆을 보게 이리 와요.
저걸 보지.
됐다.
민호야.
어.
어, 어,
어야.
그래, 머리 붙들어주면
어, 어.
아이고
이쁘겠다.
이마 좀 조금 내려주세요.
이쁘다.
조금만, 조금만 앞으로.
이마 좀 더 내려주세요. 어.
이거 보자, 민호야.
대, 너무 앞이다.
아이고 이뻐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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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됐어요. 엄마 앉으세요. 하나 더. 어. 됐습니다.
아이고 잘 나오네.
아주 꽃 아 이쁘다.
잘하냐.
사- 사진 잘 찍는데?